자, 안녕하세요. 귀화 면접 심사. 자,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총 20차 중에서 여섯 번째입니다. 자, 6차 시작하겠습니다. 전국 최근 6개월 동안 전국에서 출제된 문제입니다. 자, 1번. 아파서 병원에 갈 때 의료비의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는 보험은 어떤 보험입니까? 정답, 국민건강보험입니다. 2번. 경범죄를 짓거나 도로교통법을 위반하거나 한 사람에게 물리는 돈을 뭐라고 합니까? 범칙금입니다. 자, 여기서 있잖아요. 그 과태료라고 하는 분도 있고 제일 많이 벌금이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자, 과태료, 벌금, 범칙금이 다 다른데요. 자, 이 문제들을 많이 틀리시더라고요. 이 문제들을. 그래서 이거를 좀 다시 보여드리면은요. 자, 차이를 잠깐 보겠습니다. 범칙금, 벌금 차이를 잠깐 보셔야 됩니다. 자꾸 많이 틀리시는데요. 자, 여기서 보면은요. 그 과태료는 그냥 돈만 내는 거고요. 범칙금은 돈도 내고 벌점, 이거 주로 저기 뭐죠? 운전면허에 관련된 거, 속도 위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범칙금이고, 벌금은 있잖아요. 이거는 돈도 내고 그 또 점수, 또 그 운전면허도 있고 또 다른 걸로 또 경찰서에 또 가야 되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과태료, 벌금, 범칙금 이 세 가지가 다르니까는요. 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도로 그 교통법 운전 관련된 건 범칙금입니다. 벌금 아닙니다. 3번 역사적 기록이나 국제법 상으로도 한국의 영토가 분명한데도 일본이 자기네 땅이라고 넘보는 동해의 작은 섬 이름은 무엇입니까? 독도입니다. 그 이전에는 우산도라고 옛날 지도에는 있었습니다. 우산도. 네. 자, 4번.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소설의 이름과 지은이는 누구입니까?
허균이 지은 홍길동전입니다. 홍길동전 들어보셨나요? 자, 허균이 지은 홍길동전입니다. 자, 5번. 대한민국 대통령의 임기와 국회의원의 임기는 몇 년입니까? 대통령은 5년, 국회의원은 4년입니다. 제가 요거를 따로따로 이렇게 만들려고 하다가 좀 시간 낭비인 것 같아서 뭐 두 개를 같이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제가 지금까지 알기로는요. 그냥 대한민국 대통령의 임기는 몇 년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거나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임기는 몇 년입니까? 자, 이렇게 질문이 나오니까는요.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씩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 주거용 건물의 임대차에 관하여 국민의 주거생활의 안정을 보장할 목적으로 제정된 법률은 무엇입니까? 임대차 보호법입니다. 7번. 이승만 자유당 정권의 3.15 부정선거에 항의하여 벌인 민주항쟁을 뭐라고 합니까? 그 면접관이요. 3월 15일 이렇게 묻지 않습니다. 뭐 3.15 이렇게 하지도 않아요. 그냥 3.15라고 하니까 그거 잘 들으셔야 돼요. 혹시 다른 말 하나 이렇게 오해하지 마세요. 3.15 이게 보통 한국 사람이 말할 때 3.15라고 해요. 3월 15일 아니고 3.15 이것도 아니고요. 3.15. 네. 4.19 혁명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4월 19, 뭐 4.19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4.19 혁명입니다. 여러분도 대답하실 때 4.19 혁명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세요. 법률 지식이 부족하거나 경제적으로 어려워 법적 보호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국민을 지원해 주는 역할을 해주는 곳은 어디입니까? 대한법률구조공단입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입니다. 자, 이거를 한꺼번에 붙여서 읽으면 잘 안 읽어지니까는요. 두 개, 두 개씩 떨어뜨려서 외우시면 좀 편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입니다. 자, 이렇게요. 9번. 5,000명의 결사대와 함께 마지막까지 백제를 위해 황산벌 전투에서 싸우다 장렬히 전사한 인물은 누구입니까?
백제의 계백장군입니다. 자, 이 황산벌은 어디 있냐면 이제 충청남도에 있어요. 네, 그쪽에 있어요. 네, 그래서 백제, 이 계백장군이 뜨문뜨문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뜨문뜨문 계속 나오더라고요. 네, 백제 황산벌 두 개가 나오면 계백장군입니다. 10번 직불카드와 동일하며 입출금 기능과 결제 기능이 포함된 카드를 뭐라고 합니까? 체크카드입니다. 자, 요거는 틀리지 않으시겠지만 주의하세요. 자, 11번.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본으로 공인되었으며 현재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소장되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직지심체요절입니다. 자, 세계 최초의 금속, 나무가 아니고 그 쇠로, 금속으로 만든 그 활자, 그 글자의 한 개 한 개가 다 그 모양이 만들어진 거고, 세계 최초로 이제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현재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지금 한국에 없어요. 이게 어찌 돼서 그렇게 된 거는 그 좀 설명하기가 좀 복잡한데요. 그 뭐 한국에 와서 가져갔다는 얘기도 있고요. 네. 자, 요거 사진을 잠깐 볼까요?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그 직지, 심체, 요절. 이거는요, 이거 사진을 보지 않으면 이게 뭐지 자꾸, 자꾸 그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자, 요렇게 생긴, 요게 나무가 아니고요. 그 뭐죠? 금속 쇠. 예? 뭐 저기 뭐 어떤 분들 쇠대 뭐 말하는데 쇠로 된 거예요. 그럼 그 이제 뭐라 그럴까? 이게 여기 있잖아요. 석가모니의 그러니까 부처님의 거기에 그 있는 그 뭐 그 내용 있잖아요. 그 부처님들이 뭐 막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이름이 직지인심견성 성불의 뜻을 그 중요한 대목만 뽑아 해설한 책. 예? 이게 이제 그 책이에요. 책인데 그 금속 활자본 요게 책이 그 유네스코에 그 여기 인정된 게 아니고 요거요. 예. 그래서 직지라는 것은 뭐 직접 가리킨다. 심체는 여기 이제 마음, 심이 그 마음이잖아요. 체가 몸이잖아요. 마음의 본체. 요절은 문장에 있어서 중요한 말, 요절. 그 요절이라는 뜻이 또 다른 뜻도 있어요. 뭐 일찍 죽었다, 뭐 젊은 나이에 요절했다, 그 말도 있고, 예? 뭐 망가졌다, 요절을 내버려, 뭐 이런 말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 요절하고는 다른 거예요. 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우리 요절을 내버려 그러면 우리 저기 동포 저기 뭐야, 나이 많으신 분들은 웃음이 나오실 거예요. 그 요절? 네, 아닙니다. 네. 다른 사람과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법을 통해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소송입니다. 소송. 네. 다른 사람과 막 이렇게 문제가 생겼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웃집 소음 있잖아요. 막 그 층간소음 같은 거, 예? 그런 거 소송해야죠. 뭐 안 될 때는. 네. 자, 13번. 1932년 4월 29일 훈코우 공원에서 열린 일본 천황의 생일을 기념하는 천장절 축하식장에 폭탄을 던져 시라가와 요시노리 대장을 사살한 인물은 누구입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 누구입니까? 어떤 분은 안중근, 어떤 분은 뭐 이봉창, 네? 뭐 그런 분도 있어요. 이거 계속 헷갈리는 건데 제가 빨간색으로 조금 크게 훈코우 딱 나오면 윤봉길입니다. 윤봉길. 네? 이봉창은 마차 폭탄 나오면 이봉창이고, 이 봉자 때문에 그래요. 네? 그리고 안중근은 하얼빈에서 권총으로 딱 이토 히로부미 거기서 왜 대한민국 한국을 침략한 거야? 너 죽어야 돼. 땅땅땅. 그게 안중근이에요. 예. 자, 이 사진을 잠깐 볼게요. 자, 사진을 안 보면 안 되겠죠. 자, 여러분도 이 사이트에 오셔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자료가 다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윤봉길을 보겠습니다. 윤봉길 여기 있네요. 자, 훈코우 공원이 중국의 지금 상하이라고 그래. 상하이. 예. 자, 여기서 보면 여기서 지금 이렇게 행사하고 있는데 이거 폭탄이 터진 거예요. 여기서는 지금은 루쉰 공원이라고 그럽니다. 지금은 이름이.
옛날 이름이 이제 훈커 공원인데 지금은 루신공원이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난리가 났죠. 뻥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 저도 이 사진을 참 어렵게 구했는데요. 자, 여기 일본 일장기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있는데 폭탄이 물통 폭탄이래요. 물통 폭탄. 제가 그 사진 좀 여기다가 넣으려고 했는데요. 이 윤봉길 의사는 저거 이제 김구 선생 있죠? 김구 선생한테 이제 그 애국 교육을 받았죠. 이거 나중에 이제 붙잡혀가지고 이렇게 사형당했어요. 참 이거 보세요. 붙잡혀가는 거. 예? 그 당시에. 네. 참, 네. 좋은 일하고. 네. 자, 14번. 조선 선조 16년 율곡 이가 임금에게 바친 시무 6조 가운데 하나로 10만 명의 군사를 양성해야 한다는 개혁안은 무엇입니까? 10만 양병설입니다. 질문에 이 말이 있네. 10만 명 군사를 양성. 그러니까 10만 명 군사, 10만 양병설. 설은 무슨 뭐 이야기다 이거죠. 무슨 설명 무슨 그런 10만 양병설. 네. 자, 이건 시험에 자주 나오지는 않는데요. 운이 없으면 이거 나오면 틀리는 거죠. 뭐 그렇죠? 네. 자, 그러니까 그 외적의 침입. 그 당시에 뭐 주로 나오는 얘기가 일본이 임진왜란을 일으켜서 조선을 침략했잖아요. 그 전에 10년 전에 예언을 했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죠. 예. 자, 15번. 이제 마지막입니다. 3.1 운동 당시 태극기를 나눠주며 시위를 주도하다가 일본군에게 체포되어 19세의 나이에 감옥에서 모진 고문 끝에 순국한 여성 독립운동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자, 이거는 우리 면접심사 여기서 여성 독립운동가 이름은 딱 한 명만 나와요. 예? 유관순입니다. 한 명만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렇게 틀리기가 그렇게 틀리는 게 더 어려워요. 그렇죠? 자, 그래서 그래도 사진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유관순 열사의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관순, 유안중근, 유관순 여기 있네요. 참 젊은 나이에 결혼도 못 해보고, 그렇죠? 자, 여기 뭐 어린 시절 유관순 사진이 이렇게 있네요. 자, 이렇게 형무소의 그 카드예요. 자, 일본군들이 이렇게 카드 나이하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또 뭐랄까, 이것도 이제 일제시대 때 붙잡혀 가지고, 예? 그 지금 감옥에 들어있는 유관순 여기 있네요. 여기, 예, 여기 있고, 뭐 여기 징역 6개월, 징역 몇 개월, 6개월, 징역 6개월, 그 길진 않아요. 징역 7년짜리도 있네요. 여기 7년인가 1년이. 저도 이게 좀 예, 약간 자료가 흐려가지고요. 자, 이렇게 해방이 돼서 여기가 이제 천안이에요. 천안, 충청남도 아우내 장터 만세운동. 네, 여기는 서울 같은데요. 여기는 기차가 있고 그런 거 보니까, 자, 옛날 그런, 네, 그런 겁니다. 네. 자, 공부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방법을요. 자, 이 교재를 준비하시면은요, 이 교재는 글쎄요, 다른 것도 이렇게 비슷하게 돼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뭐 인물, 국가 상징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분류해서 이렇게 해놨거든요. 근데 이제 교재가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똑같은 정답인데 질문을 다르게 하는 게 있어요. 예? 그런 것 때문에 교재를 한번 준비하셔야 되고요. 또 교재를 준비하시면 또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시험 전에, 예, 자신 있는 분은 뭐 괜찮아요. 예. 그 모의 시험, 네, 1대1로 모의 시험을 해드립니다. 이 위챗으로 하는 게 있어요. 여기서 이제 설명하기가 조금 이제 영어 비밀이라서요. 자, 그래서 15문제를 해드리고요. 그 이제 이게 자신의 능력을 확인해보는 모의 시험, 면접 2주 전에는 해보셔야, 이거 떨어지겠다, 안 떨어지겠다, 이거 위험하다. 그럼 제가 뭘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뭐 인물에 대해서 대답을 잘 못 하시는지, 아니면 뭐 제도에 대해서 잘 못 하시는지, 역사는 뭐 대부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이 위챗을 연결하시고요. 또, 이건 뭐 아무리 해도 자신이 없다. 자, 그런 분들은 1대1 개인 지도가 있습니다. 자, 예전에는 저희 사무실에 오셔서 하셨는데 지금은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분은 어떤 경우인데 사무실 안 오셔도 돼요. 이제 휴대폰 화면으로 이렇게 해드리는데요. 자, 여러 번 불합격한 경우, 연세가 많으셔서 기억하기 어려운 경우, 직장 때문에 공부할 시간이 없는 경우, 갑자기 벼락치기 공부를 해야 할 경우, 반드시 한 번에 합격해야 하는 경우, 네, 자, 이런 경우는 1대1 인터넷 강의로 이렇게 개인 지도를 하셔서 해결하시는 게 좋죠. 자, 이런 분들 보세요. 자, 예, 한 번에 다 합격하신 분들이에요. 개인 지도 받으시고요. 자, 받으셨는데, 자, 뭐 이거는요, 제가 이제 위챗을 연결해 주시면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건 좀 설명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